안녕하세요. Justin Creative Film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파이널컷 튜토리얼이 아닌 언박싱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eizer 맥용 알루미늄 106키 유선 키보드입니다. 보통 eizer 유선 키보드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출시일은 2019년 8월이고 아주 따끈따끈한 놈입니다. eizer 맥용 알루미늄 106키 유선 키보드를 설명하자면 키보드 이름 그대로 에이저에서 만들었고 맥용이고 알루미늄 full body로 제작되었고 QWERTY 배열 106키로 사용되었고 USB 유선 키보드이고 pantograph 키감으로 조용한 키보드입니다. 애플 무선 매직 키보드와 비교하였을 때 장점은 첫 번째로 무게는 애플 매직 키보드보다 더 무겁습니다. 하지만 키보드를 가지고 다닐 일이 없으니 무겁다는 것은 큰 장점이 되겠죠? 타자 치면서 움직일 일이 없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키감이 훨씬 좋습니다. 키가 높고 애플 매직 키보드보다 들어가는 정도가 크기 때문에 타이핑 시 누르는 느낌이 더 나는 편입니다. 세 번째는 손목 보호를 위한 키보드 각도인데요. 이 부분은 매직 키보드와 eizer 키보드 둘 다 비슷한 각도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손목 보호하는 부분은 비슷하다고 봅니다. 네 번째는 알루미늄 full body는 애플과 eizer 모두 비슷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단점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FN키입니다. Function key라고도 하는데요. 기존에 있던 맥 매직 키보드에는 다른 위치에 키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합니다. 특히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를 때 function key가 가끔 눌립니다. 두 번째는 F16에서 F19 키가 없습니다. 애플 매직 키보드는 숫자 키보드 상단에 F16에서 F19 키가 존재하는데 말이죠. 사실 저는 잘 안 씁니다. 세 번째는 스페이스 클릭 시 약간의 쇠소리가 납니다. 뽑기 실패인가요? 모든 키를 다 눌러봤지만 스페이스만 조금 네 번째는 알루미늄 키보드 틀과 키보드 아래 사이가 벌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점 얘기할 때 두 번째, 키감이 훨씬 더 좋다는 내용과 똑같은데요. 키가 높기 때문에 타이핑하는 느낌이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한편으로는 키보드 틀과 키보드 R 사이가 조금 벌어져 있기 때문에 혹시나 키보드에 다른 무엇이 걸리게 된다면 빠질 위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사용평은 10점 중 8점을 주고 싶은 키보드입니다. 점수가 조금 후한가요? 물론 장단점을 모두 나열했지만 단점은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이죠. 유선이라 그런지 반응 속도도 더 빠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다시 키보드를 구매한다면 비싼 애플 매직 숫자 키보드가 아닌 eizer 키보드를 사고 싶어요. 사장님, 이렇게 홍보하면 되나요? eizer 알루미늄 유선 키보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났어. 돌아가.